네, 여저 오늘 정서희 형님하고 홍도 형님하고 윤복이 형님하고 오늘 여기서 뭐 미디어 아트 전시회 한다 해서가 구경 한번 와봤습니다. 우와, 하여튼 우리 정서희 형님 산수화 하나는 잘해. 어? 장엄하고 웅장하고, 와, 산이 막 억수로 다양한 시점으로 보여지가 막 물결처럼 흘러 들어오는 것 같대. 좀 물 흐른다. 저 빨리 주 담아라. 어? 이야, 멋지네. 이거 뭐고? 와따야, 억수로 막 신경 많이 썼네. 뭐고? 누구? 아, 나 니 어디 가노? 어? 와, 말이 없노? 아따야. 근데 이 형님들은 놀러 오라 해놓고 뭐 코빼기도 안 비네. 어? 아씨, 뭐 일러? 뭐 다 끝나간대. 근데 야는 자꾸 어디 가노? 어? 아따, 마 사람 불러놓고 코빼기도 안 비고 뭐 다 끝나간다. 이게 왜 하노 이거? 어? 어디 가노?